한국의 가을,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지 않나요? 오늘은요, 굳이 험한 산을 오르지 않아도 가장 편안하게 가을의 절정을 만끽할 수 있는 곳, 바로 그런 최고의 단풍 명소 10곳을 엄선해서 알려드릴게요. 와, 정말 누구나 감탄할 만한 그런 멋진 풍경 속으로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그렇죠? 이 말에 공감 안 하시는 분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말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을 즐기기 위해서 꼭 힘들게 등산을 해야만 할까요? 이제 그 생각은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그 고정관념을 확 깨드릴 멋진 장소들을 만나볼 거거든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들이 도대체 왜 특별한지 그 비밀부터 살짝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방문객들이 진짜 최고라고 인정한 명소 10곳을 차례대로 둘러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의 가을 여행을 완벽 그 자체로 만들어줄 스마트한 체크리스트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이 리스트가 대체 왜 그렇게 특별하냐고요? 이게 그냥 여기 좋아요 하는 막연한 추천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실제 방문객 데이터랑 선호도를 싹 다 분석해서 접근성, 그리고 편안함, 바로 이 두 가지 핵심 키워드에 딱 맞춰서 뽑은 곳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남녀노소 모두를 위한 진짜 배기 가을 여행지인 셈이죠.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순간이죠. 우리나라에 정말 수많은 가을 명소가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방문객들한테 가장 뜨거운 사랑을 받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최고의 명소, 영예의 상위 4곳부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두구두구 대망의 1위는 바로 내장산 국립공원입니다. 와, 여긴 뭐 단풍의 제왕이라는 별명이 전혀 아깝지 않은 정말 압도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곳인데요. 그 비결이 뭐냐면요. 일반 단풍나무보다 잎이 더 작고 촘촘해서 유난히 새빨갛고 선명한 빛을 내는 애기 단풍 덕분이에요. 근데 내장산이 모두에게 사랑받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접근성. 공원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단풍 터널이 무려 1km나 되는데 놀라지 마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한 평지예요. 그러니까 유모차나 휠체어도 정말 편안하게 가을의 절정을 만끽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물론 셔틀버스랑 케이블카도 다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은 두 번째, 우리나라의 가을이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 바로 설악산입니다. 9월 말부터 가장 먼저 붉게 물들기 시작하죠. 특히 권금성까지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케이블카에 딱 오르면요. 힘든 등산 하나 없이 발 아래로 쫙 펼쳐지는 그 오색찬란한 가을 파노라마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정말 최고예요. 3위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도심 속 비밀의 정원, 창덕궁 후원이에요. 옛날에 왕들만 거닐었다는 이 공간에서 말이죠. 고궁의 단아한 정자랑 또 그 앞에 있는 연못에 비친 울긋불긋한 단풍을 보고 있으면 와, 정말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
4위는 오대산입니다. 여기에 진짜 매력은 바로 천년의 세월을 간직한 전나무 숲길인데요. 아, 그 유명한 드라마 도깨비 보셨죠? 바로 그 길이에요. 맑은 계곡물을 따라서 평탄하게 쭉 이어지는 선재길을 걷다 보면 피톤치드랑 함께 깊은 가을의 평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지금까지 최고의 네 곳을 만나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의 가을은 정말 다채롭거든요. 지금부터는 숲길, 사찰, 그리고 도심 속 명소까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나머지 6곳을 둘씩 짝지어서 좀 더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정말 아름다운 두 개의 산책로입니다. 왼쪽은 딱 보면 마치 유럽에 온 것 같은 그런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내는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길이고요. 오른쪽은 조선의 왕 세조가 거닐었다는 유서 깊은 숲길을 따라서 법주사로 향하는 속리산 세조길입니다. 두 곳 다 완만한 평지라서 산책하기에 정말 더없이 좋죠. 이번에는 역사와 자연이 만나는 두 곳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죠. 경주 불국사에서는 고즈넉한 사찰과 단풍의 조화를 느낄 수 있고요. 남한의 금강산이라고 불리는 주왕산에서는 기암절벽과 폭포가 어우러진 아주 드라마틱한 가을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도심에서 즐기는 여유로운 가을입니다. 서울 시민들의 쉼터인 북한산은 완만한 둘레길 코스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자연을 즐길 수 있고요. 전주 한옥마을은 마을 전체가 평지라서 고즈넉한 한옥의 정취랑 단풍을 함께 즐기면서 아주 느긋하게 산책하기에 정말 완벽한 곳이에요.
자, 이제 어디로 떠날지 마음속으로 정하셨나요? 그 설레는 마음을 완벽한 여행으로 만들려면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실용적인 준비 단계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몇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겁니다. 스마트한 여행을 위한 5가지 필수 팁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가을 날씨는 일교차가 크잖아요. 그래서 두꺼운 옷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게 체온 유지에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이거 진짜 꿀팁인데 인파를 피해서 평일 오전에 방문한다면 그 아름다운 풍경을 온전히 내 것처럼 누릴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가방 한번 같이 체크해 볼까요? 편안한 신발이랑 가벼운 기능성 자켓은 뭐 기본이겠죠? 그리고 생각보다 쌀쌀할 수 있으니까 모자랑 장갑, 그리고 에너지를 보충해줄 초콜릿 같은 간단한 간식과 물도 꼭 잊지 마세요. 이렇게 잘 챙겨가면 다른 걱정 없이 풍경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한국의 가을 명소 10곳에 대한 안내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가을을 더욱 특별하고 또 기억에 남게 만들 그런 멋진 여행을 계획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정말 마지막 질문 하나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먼저 걷고 싶은 그 아름다운 가을길은 어디인가요?